이런 산속길을 니코 전도사님은 한 가정을 찾기 위하여 저를 데리고 이렇게 산속길을, 험한 길을 올라왔다가 예배를 드리고 내려가는 광경을 촬영했습니다. 올라갈 때 두 번이나 미끄러지고 힘든 과정을 겪었지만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 주님 한 가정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를 보러 가오니 주님 지켜달라고 하는 가운데 예배 드리고 내려오면서 내려가는 길을, 오토바이 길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기도 덕분인지 올라올 때는 미끄러져서 두 번이나 넘어졌지만 내려가는 길은 그렇게 미끄러지지 않고 하나님 돌봐주시고 살펴주시는 걸 성령의 권능의 힘을 선교지에서 느낍니다. You Nico here, you say here now. Hallelujah. You say.
Hello, hallelujah.
You Frankie here together. You church here, you meeting here. You say now.
Okay. Now, Brother Frankie with me together. Together, work together for the minister of God. Okay.
Thank you.
Thank you.